필시 눈이 예사롭지 않으니 눈은 관상에서 오십 퍼센트의 비율을 결정할 정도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. 그런 의미에서 이 눈은 아주 길한 에너지를 품고 있는 십 점 만점의 십 점짜리 눈으로 눈의 모양이 흡사 만원권의 세종대왕 초상화의 눈과 같으니 많은 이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음직한 길한 눈을 가졌구나. 또한 입의 모양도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딱 알맞은 황금 비율을 이루고 있어. 관상에서 이런 입 모양은 반구형의 입으로 어디서든 리더로 주목받을 수 있는 좋은 입이로다. 얼굴의 전체적인 형태는 턱과 외곽선이 동그란 모양에 가까우니 동그랗게 잘 굴러다닐 수 있다는 의미로 돌아다니는 것과 인연이 깊어 역마라 할 수 있다. 직업 자체가 고국을 떠나 외국으로 이민을 가거나 유학을 하기 좋은 상이나 현재 그에게 역마의 의미는 월드스타 싸이, 빅뱅, 방탄소년단과 같이 해외 공연이나 콘서트에서 많은 인기를 얻을 상이로다.